이미 읽은 말씀 시편 42편 5절에 있는 말씀이 옵시다. 똑같은 말씀이 같은 편 11절에도 있습니다. 또 똑같은 말씀이 다음 시편 43편 5절에도 나옵니다. 시편 42편과 43편의 저자는 누군지 확실히 알 길은 없습니다. 하여간 이 시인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외국에서 나그네 노릇을 합니다. 낯설은 강산 쓸쓸한 타향에서 고국을 그리면서 더욱이 전에 성일이면 많은 신도들과 같이 즐겁게 예배하던 옛날을 기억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뿐만 아닙니다. 사방에 둘러 있는 이방 사람들은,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이 시인의 신앙을 조소합니다. 비웃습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시인은 크게 상심되었습니다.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런 글귀를 우리는 이 시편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인은 상심에 그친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가운데서도 신앙을 통하여 소망과 용기를 회복하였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우리 믿는 사람들도 때로는 낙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앙 가운데서 소망을 회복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낙망 중의 소망, 이런 제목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소망의 책이올시다. 소망으로 충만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대저 나의 소망이 저로조차 나는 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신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시편 62편 5, 6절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나의 어릴 때부터 의지신이다. 시편 71편 5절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146편 5절입니다. 악인은 그 환난에 엎드러져도 의인은 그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잠언 14장 32절입니다. 신약에 와보면 소망에 대한 교훈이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로마서 8장 24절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히브리 6장 19절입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골로새 1장 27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베드로전서 1장 3절이 올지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잘 아시는 고린도전서 13장 13절이 올시다. 이렇게 성경은 소망으로 가득합니다. 성경을 읽으면 소망의 사람이 됩니다. 소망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무슨 일을 당하든지 낙심하지 아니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항상 읽어야 합니다. 소망의 중요성, 얼마나 소망이 인간 생활에 필요한 것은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는 줄 생각합니다. 사람은 소망으로 삽니다. 사람은 소망으로 일합니다. 부모들은 소망으로 자녀를 기르고 학생들은 소망으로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농부는 소망을 가지고 농사를 지으며 상인들은 소망을 가지고 장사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활동은 소망을 중심하여 움직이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으면 사람들이 일하지 아니합니다. 맥이 풀립니다. 일에 이길 소망이 없는 전쟁은 오래 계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익의 소망이 없는 장사는 오래 계속하지 않을 것입니다. 인간이 소망을 잃으면 낙심합니다. 자포자기합니다. 타락합니다. 때로는 심지어 자살하는 일까지 생깁니다. 자살은 소망을 아주 잃은 이의 마지막 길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소망만 있으면 무슨 다른 조건이 불리하다고 할지라도 그냥 분투를 계속합니다. 사기가 저상되지 아니합니다. 백절불굴의 정신으로 계속해서 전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와트라고 하는 사람의 유명한 소망의 그림을 본 이들이 많이 계실 것입니다. 둥그란 지주 위에 어떤 젊은 여자가 홀로 앉았습니다. 그의 눈은 수건으로 가려졌습니다. 그러니 앞을 보지 못합니다. 그의 손에는 비파 하나를 들었습니다. 자세히 보면 그 비파줄이 하나 끊어지고 둘이 끊어지고 다 끊어지고 오직 한 줄만 남았습니다.
이 여자는 그 한 줄을 가지고 계속해서 음악을 연주합니다. 하늘은 캄캄합니다. 오직 별 하나만 반짝이고 있습니다. 그 남은 줄 하나는 소망의 줄입니다. 그 남은 별 하나는 소망의 별입니다. 인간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떤 때는 믿던 줄이 하나씩 둘씩 끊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모가 세상을 떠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이 세상을 떠날 때도 있습니다. 사업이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건강이 약하여질 때도 있습니다. 내가 믿던 줄이 하나씩 끊어질 때가 혹 있습니다. 이러한 때라도 소망의 줄만 끊어지지 아니하면 그이는 만난을 극복하고 계속해서 생애 투쟁의 마당에서 싸우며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소망이 귀합니다. 성경은 아마 제 생각에는 이보다도 더 적절한 상징으로 소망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미 읽는 말씀을 들었지만은 소망은 영혼의 닻이라고 가르쳐줍니다. 만경 창파에 뜬 일엽 편주가 태풍이 불고 노한 물결이 엄몰할지라도 어떻게 그 위치를 지킬 수 있을 것입니까? 그것은 그 배가 아무리 적고 물결은 아무리 높다고 할지라도 그 닻을 바닷속 깊이 던졌으면 그 닻줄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한 배는 물결에 밀려가지 아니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생 항로에 이 괴로운 인생의 바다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어떤 때에는 큰 바람이 붑니다. 환난의 태풍이 불어옵니다. 유혹과 시험의 물결이 우리를 엄습합니다.
그런 때에 우리의 생의 배가 움직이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여야 옳게 우리의 방향을 잡아서 나아갈 수가 있겠는가? 그것은 오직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우주의 깊은 곳, 곧 하나님께 소망을 든든히 두니는 어떠한 풍파가 있을지라도 움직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소망이 귀합니다. 그러므로 소망은 능력의 원천이 됩니다. 용기의 원천이 되기도 합니다. 인내의 원동력이 됩니다. 안심의 근본이 됩니다. 승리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을 든든히 붙잡아야 합니다. 소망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소망이 충만해야 합니다. 언제나 끊어지지 않는 산소망을 어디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가? 이것은 참된 신앙에서만 얻는 것입니다. 참 신앙은 낙망 중에도 소망을 던져줍니다. 절망의 상태에서도 소망을 지니게 합니다. 여러분께서 아브라함의 신앙을 잘 기억하십니다. 로마서 4장 18절에 아브라함의 신앙을 이런 구절로 설명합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바랄 수 없는 중에 절망적 상태에서도 소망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신앙생활의 특색이었습니다. 그는 100세가 다 되어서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이 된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아내 사라도 90세가 되어서 그 몸이 죽은 것처럼 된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절망적인 상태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소망을 지닌 것입니다. 그의 신앙은 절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든든히 붙잡았습니다. 그 소망은 결국은 이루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약속의 아들을 받게 된 것입니다.
참 신앙에는 이런 소망이 따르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신앙이 역시 그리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낙망 중에 소망을 말한 예언자입니다. 그는 이스라엘 역사상에 있어서 가장 암흑한 시대에 사는 예언자입니다. 예루살렘 성은 회파가 되었습니다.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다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 황폐한 자리에서 예레미야는 어떤 예언을 하였는가? 예레미야 33장 10절과 11절을 읽을 때에 여러분 자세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희가 가리켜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짐승도 없다 하던 여기 곧 황폐하여 사람도 없고 주민도 없고 짐승도 없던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즐거워하는 소리, 기뻐하는 소리, 신랑의 소리, 신부의 소리와 민만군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는 소리와 여호와의 집에 감사제를 드리는 자들의 소리가 다시 들리리니, 다시 들리리니, 이는 내가 이 땅에 포로로 돌아와서 처음과 같이 되게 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낙망 가운데서 소망의 예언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중에 그의 신앙, 낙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보았습니다. 그 소망은 헛소망이 아니었습니다. 그 후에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에스겔의 신앙도 역시 그리했습니다. 그는 포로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만리 타향의 외로운 나그네로 전전하며 사는 예언자올시다. 나라는 망했습니다. 백성은 사면으로 흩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은 낙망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는 무엇을 보았는가? 에스겔 37장을 여러분 돌아가서 자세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하나님의 신의 인도를 받아서 어떤 산골짜기에 갔습니다. 산골짜기에 가보니 메마른 뼈로 그 골짜기가 가득합니다. 보니 매우 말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명령합니다. 네가 내 말로 이 마른 뼈를 향해서 일어나라고 예언하여라. 하나님의 명을 받아서 살아 일어나라고 예언할 때에 온 골짜기에 소리가 나며 뼈와 뼈가 서로 붙고 힘줄이 서로 마주 닿고 새 사람이 되어서 살아서 일어나는데, 일어난 다음에 보니 큰 군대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낙망 가운데서 소망으로 장래를 본 것입니다. 참 신앙은 이러합니다. 절망 중에서도 소망을 지립니다. 이런 소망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헛된 꿈이 아닙니다. 왜? 이 우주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까닭입니다. 지난 주간에도 일본 항공기가 한국에 내려서 온 국민이 많은 신경을 쓴 서글픈 일을 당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한국의 38선이 아직까지 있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낙심할 것은 없습니다. 38선은 반드시 없어질 때가 옵니다. 남북은 반드시 통일되고야 마는 것입니다. 자유는 반드시 승리하는 것입니다. 북한의 무너진 제단 다시 건축될 때가 반드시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할 것은 없습니다. 낙망적 상태에서 소망의 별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소망의 눈으로 보아야 합니다. 내 자신도 소망의 눈으로 보세요. 어떤 분은 내 자신에 대해서 낙망하는 이가 있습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도 낙망하지 말아요. 아무리 과거에 실수가 있어도 죄를 지었다고 할지라도 성질이 고약하다고 할지라도 낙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까닭입니다.
내 친척이나 내 이웃이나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도 우리는 낙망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 사람은 아주 소망이 없어 이렇게 말해서는 아니 됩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서는 소망이 있습니다. 일급 귀신이 들린 막달라 마리아를 누가 소망이 있다고 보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는 소망의 눈으로 그 여자를 보고 새 사람을 만든 것입니다. 여리고의 탐관 오리였던 매국적인 삭개오를 누가 소망이 있다고 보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는 소망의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이나 어떤 경험을 당할지라도 낙심하지 아니해야 됩니다. 사업에 실패를 해서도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한 질병에 걸려서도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고독하여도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환난을 당하여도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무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에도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에 대해서도 역시 그렇습니다. 이 세상이 너무 악해져서 이런 말 많이 듣습니다. 악은 점점 성해가고 인심은 더욱 강팍해가니 장래가 어떻게 될까 탄식하는 이들 물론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 이 우주의 배후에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까닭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백설이만 건곤한 추운 겨울에도 양춘 가재를 기억하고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아무리 캄캄한 밤에도 새벽이 올 것을 기억하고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메마른 도부지 속에서도 새싹이 날 것을 기대하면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차디찬 시체를 앞에 놓고도 하늘에 축복을 기억하면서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참 신앙은 낙망 중에서도 소망을 지닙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망하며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의 얼굴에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소망의 근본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안에서, 전능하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소망이 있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하나하나에게 이 시간 참된 신앙을 주소서. 내가 어떠한 환경에 있다니, 어떠한 경험을 당하든지 낙망 가운데서도 소망을 지닐 수 있는 참 신앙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